늘 우리 한국 교회의 그 안타까움 중에 하나는 뭐냐면 가족이 예수를 믿지 아니하고 대부분 아내들이 예수를 보편적으로 많이 믿습니다. 그런 가운데 어떤 남편이 억지로 교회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목사가 너무 반가워서 아이고 집사님 남편이 이렇게 오셨네요 하고 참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시기를 교회에 나오시니까 참 좋지요 하셨더니 이 남편 되시는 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의 강청에 못 이겨서 제가 나왔습니다. 아내가 나를 기독교인으로 만들려고 얼마나 애를 쓰는지 그 애씀이 안타까워서 제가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께서 그 말을 듣고 그냥 넘어갔으면 괜찮은데 다시 물었습니다. 왜 아내가 당신에게 그렇게 강청을 합니까? 했더니 남편 되시는 분이 하시는 말씀이 지옥으로 가지 않으려면 예수 믿어야 한다고. 나는 천국 가고 당신은 이 다음에 지옥 가면 어떻게 될 거냐고. 그래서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내가 우리 아내가 내 지옥 가면 안 된다고 그러길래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또다시 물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지옥 갈 계획은 가지고 계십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 남편이 하시는 말씀이 저는 그렇게 지옥을 갈 만큼 나쁜 짓은 안 한 것 같습니다. 바로 그 말에 제가 펜을 하나 주면서 이 도표를 한번 보여줬습니다. 도표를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보면 지렛대가 있습니다. 저울이라고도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남편에게 당신은 과연 악한 쪽에 선한 쪽에 몇 퍼센트 정도의 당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오늘 당신의 저울추는 당신이 선택한 그 양심에 따라서 그 표기를 했을 때에 어느 쪽으로 이 추가 내려갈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횃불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이기에 이 그림이 그렇게 큰 효력이 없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도 한번 이 그림 속에 나는 과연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면, 선으로 구원을 받는다면, 착함으로 구원을 받는다면 나는 어느 쪽에 점이 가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4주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두 가지의 열쇠 중에 두 번째 열쇠인 행위를 통한 상급에 대하여 여러분에게 선언하였습니다. 오늘 이 3월의 마지막 주일을 맞이해서 저는 다시 한번 첫 번째 열쇠에 대한 그 믿음, 하나님 우리에게 두 가지의 열쇠를 주었는데 하나는 믿음의 열쇠요 또 하나는 행위의 열쇠를 주었다면 오늘 이 시간에는 다시 말해서 이 땅에서 내가 무엇을 믿느냐가 내 영혼이 영원히 어느 곳에서 살 것인가를 결정하게 되는 그 믿음에 대하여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상기시키려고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그림에서 보았듯이 로마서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는 자들이든 안 믿는 자들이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하나가 있는데 양심의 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양심에 여러분의 선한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면 아까 질문했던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점을 더 찍고 그 선이, 그 점이 여러분을 어느 곳으로 기울이게 하겠습니까? 우리의 행위로는 분명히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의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즉 어떤 사람은 죄를 범하고 어떤 사람을 많이 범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거룩한 나라이라 그 죄가 적던 크던 하나님 앞에 절대로 구원받을 수가 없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죄 있는 자들에게 이미 그 죄의 결과를 선언하시기를 로마서 6장 23절 말씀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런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 우리의 양심으로 우리의 선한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0%도 절대로 없음을 여러분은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지옥으로 간다면 이 땅에서 내가 했던 모든 선한 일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내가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하여 영원한 형벌을 받는다면 그 모든 행위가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오히려 그것은 계시록 20장 13절 말씀에 보면 그 행위대로 심판을 받을 때에 오히려 그것이 더 심판의 죄가가 중화돼버리고 말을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2장 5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모든 죄가가 심판날에 우리에게 진노로 임할 것이라. 여러분이 이 땅의 모든 행위가 진정한 상급이 되기 위해서는 천국의 문을 열 수 있는 유일한 열쇠를 붙잡아야만 합니다. 저는 3월 첫째 주에 이렇게 드린 말씀이 있습니다. 인생은 누구나 다 한 방향으로 이어지는 연결고리가 있는데 그 연결고리가 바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피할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목적지가 우리의 인생의 지옥인가 천국인가, 그것은 이미 우리들에게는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결정이 돼버리고 말 것입니다. 구원의 희망이 전혀 없는 전적인 죄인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있어서 반드시 다른 이가 필요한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내가 곧 생명이요, 내가 곧 진리이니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즉 천국으로 갈 자가 없느니라고 분명히 선언하셨습니다. 우리가 진정 구원을 얻으려면 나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즉 나 같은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신 예수를 믿어야만 합니다. 아니, 어떤 이가 나에게 말합니다. 목사님, 21세기에 이 화려한 세상에 아직도 예수 믿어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까? 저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 전이나 지금이나 앞으로 더 밝은 미래가 올지라도 우리의 구원의 문제는 예수 외에는 해답이 없습니다. 이 예수만이 우리의 철저한 구원자이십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에베소서 2장 8절부터 9절 말씀까지 보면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것이 너희에게 행위로 된 것이 아니기에 누구든지 너희의 구원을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그 은혜 때문에 지금 우리에게 소망의 삶이 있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 역시 상급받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침이나 새벽에 깰 때에 주께서 내 영혼에 주의 은혜로 주의 형상으로 만족해 하시면서 나로 주의 영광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늘 기도하게 하시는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우리 횃불 가족들이 야베스처럼 힘들고 어려운 환경에서 우리 모두가 태어났지만, 우리 모두가 살아가지만 하나님이여, 야베스처럼 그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이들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이들에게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어서 이들의 삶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풍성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저는 분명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생에서도 열심히 살기를 원하십니다. 왜요? 각 사람의 행한 대로 보상해 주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많은 보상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열심히 살기를 원합니다. 왜요? 그날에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칭찬을 믿는 자들에게, 주의 자녀들에게 너무너무나 하고 싶으셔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삶의 귀중한 시간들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지음을 받았습니다.
아멘.
죄 많은 이 세상은 분명히 우리 집이 아닙니다.
아멘.
그것은 세상을 위해서 지음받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지음받았다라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아멘. 아멘.
이 땅에 어떤 위인도 어떤 장수도 이 땅이 영원히 자기 집처럼 짓고 살 사람은 없습니다.
아멘.
어느 날인가 우리 모두는 주소가 바뀌는 날이 올 것입니다.
아멘.
이 땅의 주소가 하늘의 주소로 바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이 땅에서 만드셨지만 천국에서 살도록 나를 지으셨습니다. 아기가 산부인과에서 나지만 그 아기가 산부인과에서 살기 위해서 난 것이 아니라 때가 되면 집으로 돌아가기 위함이듯이 오늘 고린도후서 5장 2절에 보니까 우리들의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는 것은 이 땅에 고향을 만든 것이 아니라 하늘의 고향을 만들었기에 우리 인생들은 언제나 하늘을 사모하게 돼 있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고린도후서 4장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은 다 사라질 것들이라고.
아멘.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사라질 것을 위해서 살지 말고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잠시 이 세상에 살다가 갈 존재들이라는 걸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러한 글을 읽은 적이 있어서 이 글을 간혹 인용을 합니다. 외진 곳에서 평생을 하나님을 섬기고 선교를 하다가 나이가 되어 은퇴하게 되어서 귀향하는 선교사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40년의 선교지 생활을 은퇴하면서 고향으로 돌아오기 전 자기를 지금과 같이 선교로 많은 기도로 물질로 후원해 준 사람들에게 다 편지를 보냈습니다. 제가 이제 선교를 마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향하게 되었습니다. 하와이의 호놀룰루 항에 거의 다 도착할 때에 이 노 선교사님 부부는 손을 맞잡고 그 고향 그리운 미국 땅을 바라볼 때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 호놀룰루 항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나와 있고 정말 악대까지 나와서 음악을 들려주고 마치 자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이 선교사님의 마음은 들뜨기 시작을 했습니다. 야, 내가 선교일을 마치고 왔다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이렇게 기다려주는구나. 정말 감사하고 참 좋다. 그리고 배는 항에 도착했을 때에 내리려고 했는데 어떤 사람들이 갑자기 막더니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대통령이 가신 후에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그 대통령이 내려갈 때에 빨간 카페트가 깔려져 있었습니다. 이 선교사님은 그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서 왔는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사냥을 갔다 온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이 내려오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할머니 할아버지는 너무나 마음에 상심이 들었습니다. 나는 주의 일을 하고 오는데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복음을 전해다가 오는데 아무도 나를 반겨주는 이이 없고 사냥을 하고 돌아오는 대통령에는 군악대가 나오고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당신은 자랑스러운 우리의 대통령이요 우리의 사람이요 환호하는 그 소리를 듣고 그 대통령이 지나간 후에는 모든 사람이 사라지며 빨간 카페트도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실망감을 감추지 못한 선교사님은 하와이의 백사장을 걸으면서 하늘을 향하여 이렇게 중얼거렸답니다. 하나님, 평생을 섬기고 돌아왔는데 아무도 나를 반겨주는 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사냥을 하고 온 대통령은 저렇게 대접을 받는데 주를 위하여 40평생을 내가 살았는데 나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할 때에 그 중얼거리는 하소연 소리를 들은 선교사님의 아내는 그 남편의 손을 부드럽게 잡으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보, 여긴 그냥 미국일 뿐입니다. 우린 아직 본향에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주님의 은혜로 예수 믿었지만 여러분들 정말 잘 믿으셨습니다. 주님의 그 전적인 은혜로 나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됐지만 정말 잘 믿으셨습니다. 이 땅에서 영원한 삶을 위하여 그 믿음의 열쇠를 잘 선택하셨습니다.
아멘.
아무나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아무나 믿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오늘 은진이의 기도처럼 이것이 우리의 자부심이고 이것이 우리의 배짱이며 이것이 우리의 프라이드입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 그날에 반드시 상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을 그리고 주를 향한 우리의 충성을 주님은 정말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의 생애의 최고의 순간이 하나님 앞에 설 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횃불가족 여러분, 이 땅에서 사소한 것들에게, 이 땅에 썩어지 없던 것들에게 낭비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인내하십시오.
아멘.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사십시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상 주시는 하나님을 마치면서 상급의 법칙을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상고합니다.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짓는 것은 믿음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상을 결정짓는 것은 행위입니다. 이제부터 영원토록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친절하심을 더 많이 감사하고 더 많이 놀라는 체험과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나는 확신합니다. 천국에서 받게 될 크고 멋진 상을 기대하면서 살 때 하나님은 우리가 지금 하는 모든 일에 축복하실 겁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반드시 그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하는 거에 축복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점 안에 살고 있지만 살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는 이 짧은 인생이 있지만 우리는 점을 위한 삶이 아니라 영원한 선을 위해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걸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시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시고 우리의 통치자이십니다. 새로운 집을 장만하여 이사를 준비할 때 어떤 이들이 힘들어하겠습니까? 힘들어도 즐거워합니다. 힘들어도 행복해합니다. 힘들어도 새로운 집으로 간다라는 즐거움으로 모든 것을 준비합니다. 횃불가족 여러분, 준비하면서 사십니까?
아멘.
주님은 오늘 요한복음 14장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줄 새 집을 준비할 것이라.
아멘.
내가 너희들에게 줄 그 새 집을 줄 것이라고. 여러분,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횃불 가족들의 생애가 이날부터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생애 최고의 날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아버지 감사합니다.